뒤로 조금 물러나 주세요. 조금 더 물러나 주세요.
아버님이라 그런지 몰라도 힘이 없으시네요.
네. 네, 일명 노빠꾸라예요. 기계를 좀 막 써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아빠는 좋은 거 안 줘요.
아버지한테 노빠꾸라 해도 돼요?
네. 기계에는 노빠꾸예요, 기계에는. 어디다 갖다 그냥 막 박아불고 아끼는 마음이 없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일부러 더 좋은 거 타고 아빠는 제일 그거 한 거 타요.
제일 조그마고 제일 오래된 놈.
네. 네. 근데 아빠는 저거만 계속 타가지고 저게 익숙해야 저게 편하대요.
그죠?
네, 아니 메이커는 LS 거는 같은데 이제 연식이 틀려가지고 기능이 많이 틀려요.
네.
오토여서 아빠는 저거 줘도 못하겠다 하더라고요.
오토가 더 편하지 않아요?
더 편한데 이제 말뚝만 타다 오토 타려 하니까 계속 무릎이 먼저 나가고 클러치가 그래가지고 그냥 저게 더 편하다 해가지고.
쌀농사보다 잡곡농사 그중에서도 조를 키우는 게 본인이 생각해도 더 타당성이 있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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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지금 벼보다는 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버님 말씀하셔서 그런 거예요? 혹시 아니면은 뭐 원가를 계산해 본다든지 혹시 그런 것도 해봤어요, 혹시?
저희가 따로 판매는 안 하고 이게 장사가 있거든요, 서숙 장사가.
네네.
팔아만 봐도 벼에 비해 훨씬 가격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서숙도 가격이 좀 좋은 애가 있고 안 좋은 애가 있는데 저희는 안 좋은 해에 제일 늦게 팔아가지고 조금 많이는 못 봤는데 그래도 뭐 벼보다는 논이 또 벼도 조금 심어놓고 이것도 심고 그러니까 두 개를 같이 하니까. 근데 조만 다 한다고 하면은 첫 해에는 모든 사람들 다 긴가민가 할 것 같아요. 기존에 벼 하다가 다 서숙 심으라 하면은.
그럼 아무래도 소수가격에 좀 영향이 있겠죠.
네, 네.
근데 지금은 집에서 비중이 어느 정도 퍼센트 돼요?
그리고 지금 비중이 한 10% 대 90%요.
90%가
네, 타작물이요.
90%가 타작물?
네.
10%가 그럼 쌀?
네, 저희 먹을 거 집에 나눠주고 할 것만 쌀만 심고
나머지 90%는
이제 다 서숙 심죠.
다 서수?
네. 저는 전남 장흥에서 아버지 일을 도와 농업에 일하고 있는 고등학교 1학년 이찬원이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1학년 맞아요?
네.
진짜로?
네.
현재 고등학교 1학년?
네.
지금 그럼 방학 기간이에요?
네, 지금 여름방학이어가지고 학교는 안 가고 집에 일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제 중학교 가면서부터 아버지가 저한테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거의 다 이제 제가 해가지고 아버지는 이제 관리 감독만 하시고 제가 다 해요.
네. 직접 이 운영하는 수리방이라고 하던데.
네, 여기가 저희 농기계도 다 정비하고 없는 게 거의 없어요.
네.
농기계 수리할 때는 웬만한 공방보다 뭐 자재도 많고 정비할 때도 빨리빨리 정비해서 나갈 수 있게 이제 어지간한 큰 고장 아니면은 아빠가 다 고쳐가지고.
그런 그 정비 기술까지 다 아버님한테 다 배우신 거예요?
네, 네, 지금 배우고 있고 아직 한참 좀 먼 것 같긴 해요.
전용 타고네요.
네. 얘네 두 대는 지금 봄에 일 많이 해가지고 지금 휴가 보내시고 다른 놈들로 하고 있어요. 굳이 이거 두 대까지 쓸 필요는 없어서. 네, 오늘 그 논에다가 서숙 경운해가지고 줄파종하고 이제 배수로 작업하고 그리고 이제 롤러 작업까지 다 끝내고 오늘 그래도 저기는 다 심어가지고 네 가지 공정을 마무리하고 수확 때까지 잘 기다려 봐야죠. 잘 자라기를. 땅이 말라야 뭐를 심든 심으니까. 근데 아직도 안 마르는 땅도 있어요. 근데 네, 애로사항이 많아요 좀.
그런 땅들은 가만히 놔두면 마르는 게 아니라 계속 경운해줘야 돼요.
네, 경운을 해줘서 뒤집어줘야죠. 농사 경력이 얼마 안 되는데 일을 많이 해가지고.
밤 늦게도 막 새벽에도 하고 그랬어요.
네, 야간 작업도 바쁠 때는 계속 하죠. 하루에 한 4, 5시간씩 자면서 할 때도 있어요, 조사료 작업은. 조사료 작업은 다 그렇게 해요. 저 말고도.
다른 농가들.
네, 비 안 맞추려면은. 저보다 더 열심히 하는 데도 있어요, 조사료는. 저희 집은 애기라.
조기 수업이라기보다
조기 교육이라 해야 되나?
<laughs> 힘들진 않아요.
재밌으니까 그냥 하는 거죠.
확실히 한 만큼 이게 돌아오나요?
그냥 <laughs> 기계 타는 것도 재밌고 작업하는 것도 계속 쾌감이 있고 아까처럼. 그래서
작업이 잘 됐다, 잘 안 됐다, 아쉽다 이런 게 다 판단이 쓰는 단계겠어요.
네, 잘 되는 게 보이면 기분도 좋고 일도 잘 되니까.
앞으로 이렇게 바람이 있다면은 올해 바람, 그 다음에 뭐 짧게는 3년 동안 바람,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니까 작은 목표들이 있다면 뭐예요?
네, 창고 짓기요.
창고 짓기.
네,
<laughs> 이거 부족해요, 이 창고가?
네,
이게 부족해?
네. 제대로 된 창고를 하나 마음에 드는 거를 호이스트 깔고.
다 고쳐버리게?
네, 창고 하나만 있으면 이제.
좀 할만할 것 같아요?
네,
아니요, 오늘 업무 끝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오늘 업무 끝.
There's a certain sound always follows me around. When you're close to me, you will hear it. It's the sound that lovers hear when they discover there could be no other for their love. It's my happy heart you hear, singing loud and singing clear, and it's all because you're near me, my love. Take my happy heart away, let me love you night and day. In your arms I wanna stay, oh my love.